그러니까 달러의 가치가 폭락해서 미국의 패권은 사라질 것이다 라고 세상이 많이 걱정을 합니다. 투자자들도 많이 걱정하지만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이 리먼 브라더스 이후로 금리를 0으로 낮추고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그때부터 돈을 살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전에도 엄청난 상상할 수 없는 돈, 달러가 풀렸지만 코로나 이후에는 몇십 배로 수직 상승해서 몇 경을 풀어버렸어요. 그런데도 달러는 견고합니다. 강합니다. 이게 증시를 지탱하고 있는 미국의 파워예요.